OSI 외에 또 다른 네트워크 표준 모델을 알아보겠습니다. TCP/IP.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은 TCP/IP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TCP/IP와 OSI 모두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시장에 출시된 네트워크 모델입니다. 초기에는 네트워크 장치들이 TCP/IP나 OSI 중에 하나만 지원하거나 양쪽 모두 지원하는 식으로 제조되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TCP/IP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TCP/IP 모델만 사용이 됩니다. 굳이 사용하지 않는 오에스아이와 함께 TCP/IP 모델을 설명하는 이유는 오에스아이를 알고 나면 TCP/IP에 접근하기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먼저 TCP/IP 구조 살펴보겠습니다. TCP/IP 모델은 총 네 단계로 나뉘는데요. 오에스아이와 비교해서 알아보면 쉽게 외워집니다. OSI 칠 계층에 세션 계층, 표현 계층, 응용 계층을 어플리케이션 계층으로 묶고요. 그리고 전송 계층, 네트워크 계층은 인터넷 계층으로 표시합니다. 물리 계층과 데이터 링크 계층은 링크 계층으로 분류합니다. 이것은 초기에 개발된 모델이고요. 오리지널 TCP/IP에서 업그레이드된 모델이 있는데요. 실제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모델이죠. 다섯 개의 단계로 나뉘는데 오리지널 TCP/IP 모델의 링크 계층이 OSI 계층과 같이 데이터 링크 계층과 물리 계층으로 나뉩니다. 여기에서 유심히 보셔야 할 것은 네트워크 계층입니다. 오리지널 버전에서는 인터넷 계층으로 바뀌었다가 업그레이드 모델에서는 다시 네트워크 계층으로 불립니다. 오에스아이와 TCP/IP의 차이점을 정리해보면 OSI 모델은 각 계층의 기능을 기반으로 하는 표준 모델이고요. TCP/IP 모델은 프로토콜 지향 표준 모델입니다. 시험에서 OSI 계층별 기능을 묻는다거나 프로토콜의 종류와 역할을 묻는 문제가 출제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능과 프로토콜 기억하시고요. 프로토콜 잠깐 알아보죠. TCP/IP란 전송 제어 프로토콜과 Internet Protocol의 약자입니다. 이 둘을 합쳐서 Internet Protocol Suite라고 하는데요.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신 방법에 대한 약속입니다. 프로토콜. 많이 들어는 봤는데 선뜻 개념이 안 잡히시나요? 그럼 이렇게 접근해보면 어떨까요? 프로토콜은 국룰이다. 정해진 규칙, 규약, 외는 없다. 원래 그렇다. TCP/IP는 인터넷 표준 프로토콜 TCP 프로토콜과 IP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것이다.
정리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TCP/IP의 개념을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기능과 프로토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 멀티미디어 자격증 길라잡이에 오시면 여러가지 정보도 있고요. 질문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화이팅!